할렐루야. 수요예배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우리 일주일의 중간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지는 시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초등학생일 적에 저희 반에서 친구들과의 관계가 이것으로 정리가 되었습니다. 이것을 받은 사람은 친구고 이것을 받지 못한 사람은 친구가 아니다. 그 정도 사이는 아니다. 라는 걸 보여주는 표지였습니다. 이것은 바로 생일 파티 초대장입니다. 지금은 초등학생들이 삐뚤빼뚤한 글씨로 직접 초대장을 작성하거나 또 어머니의 힘을 빌려서 예쁘게 꾸민 이 초대장을 제가 보면 어, 애들이 얼마나 애썼을까, 진짜 귀엽다 이런 생각이 들고 사랑스럽게 보입니다. 하지만 제가 그 나이였던 당시에는 이 초대장이 아주 중요하면서도 시급한 문제였습니다. 생일 파티라고 해도 친구 집에서 모여서 함께 맛있게 밥을 먹거나 또 동네에 있는 놀이방 같은 곳에서 같이 노는 게 전부였는데도 불구하고 그 잔치에 초대된 사람은 관계가 있고 또 초대되지 못하면 관계가 없다, 친구로 인정받지 못했다라는 걸 나타나는 표지이기 때문에 이 초대장의 유무에 따라서 기쁘거나 혹은 눈물 날 정도로 서운하거나 하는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초대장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주의 전으로 초대하셨고 우리를 예배하도록 초대하셨고 사랑의 관계 속으로 들어오도록 초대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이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더 깊이 깨닫는 모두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초대하시기에 우리는 밥 숟가락을 얹어야 합니다. 함께 저를 따라 고백하겠습니다. 밥 숟가락 얹자, 밥 숟가락 얹자. 오늘 본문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는 분. 이렇게 바울은 하나님을 소개합니다. 우리의 매일 속에, 우리 속에 하나님의 소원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우리의 일상 속에 하나님의 갈망과 하나님의 열망, 하나님의 만족, 그리고 하나님의 소원이 숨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로 부름받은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 아버지의 계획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뤄지는 그 과정 속에 초대받았습니다. 여러분의 오늘 하루 속에도 하나님께서는 소원을 두셨습니다. 혹시 그 소원이 무엇인지 다들 찾으셨습니까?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비록 나의 시선으로 봤을 때 보잘것없는 일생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이 작은 우리의 일상 속에 아버지의 놀라운 계획과 또 구원의 역사를 품고 계십니다. 또 이 하나님 아버지의 갈망과 열망을 우리가 깨닫고 그분의 사역에 동참하는 우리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의해야 할 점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사극에서 볼 수 있듯이 임금님, 우리의 임금님이신 하나님의 왕, 왕이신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가 밥을 차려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를 위해 다 차려놓으신 그 밥상에 숟가락을 얹을 뿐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내용은 우리말로 번역된 본문의 구절 중에 하나님이시니라는 이 구절의 이시니에 해당하는데요. 여기에서 사용된 접속자는, 접속사는 이유를 말할 때 사용하는 접속사입니다. 모모로서, 모모이기 때문에, 모모인 까닭에, 그러니까 라는 뜻으로 하나님이시니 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 접속사가 암시하는 바와 같이 우리 가운데서 그리고 우리의 일상 속에서 역사하시는 힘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이것을 요약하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사람이 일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일을 하신 것이 아니다. 오히려 그 반대다. 즉 하나님께서 일을 하셨기 때문에 사람이 일을 해야 하고 또 일을 할 수 있다. 이 사실을 우리가 이 단어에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제가 한 광고가 굉장히 인상이 깊어서 아직도 기억에 남는 건전지 광고가 있습니다. 에너자이저 들어보셨나요? 여러 버전이 있고 되게 유명한 광고들이 있는데 한 광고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건전지 캐릭터 에너자이저의 백만돌이라는 <laughs> 건전지 캐릭터가 나와서 푸시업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횟수를 세는 거죠. 백만돌이가 이 이름에 따라서 엄청나게 많이 푸시업을 합니다. 힘이 좋아요. 그래서 벌써 이름대로 백만 번이 넘었습니다. 백만 스물하나, 백만 스물둘, 백만 스물셋. 그런데 여기서 이 친구가 실수를 합니다. 백만 스물넷, 백만 스물, 에? 횟수를 세다가 중간에 놓쳐버린 것이죠. 바로 여기서 이 광고의 포인트가 나오는데요. 백만돌이는 어, 백만 번이나 넘어서 실망할 수도 있는데 그렇지 않고 음, 다시? 라고 하면서 지치지 않는 모습으로 하나, 둘, 셋, 넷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광고가 의미하는 바는 무엇일까요? 힘세고 오래가는 건전지, 이 백만돌이의 지치지 않는 에너지를 광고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행한다, 행하신다 라고 사용할 때 하는 동사는 에네르게인이라는 원어입니다. 이 동사에서 영어 에너지라는 단어가 유래되었습니다. 이 동사는 그 속에 능력 있게 일한다, 효과적으로 일한다 라는 개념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 안에서 일하시는, 우리 안에 행하시는 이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 그분께서는 일하시는 위대한 분, The Great Energizer입니다. <clears throat> 효과적으로 그리고 우리 속에서 능력 있게 지치지 않는 동력으로 하나님께서는 우리 속에 소원을 두고 행하십니다. 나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심을 믿습니까? 나의 오늘도 보잘것없는 하루가 아니라 능력 있고 효과적인 하나님의 일하심의 무대임을 믿습니까? 그분은 지치지 않으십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의문이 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우리로 하여금 행하게 하시는가? 왜 우리가 일하게 하시는가? 이미 능력 있고 효과적으로 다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밥상을 차리셨는데 왜 우리에게 다 된 밥에 숟가락을 얹는 행위를 요구하시는가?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제일 어려운 과제, 프로젝트가 바로 팀 프로젝트입니다. 잘못하는 사람 하나하나 가르칠 바에는 그냥 내가 혼자 하는 게 속편할 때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것이 실제로도 더 빨리 끝나고 또 효율적이기도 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착각하지 말아야 합니다. 특히 이렇게 수요 예배까지 나오실 정도라면 대부분 교회에서 한 자리씩 혹 직분을 맡고 계실 분들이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입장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프로젝트에 대해서 유능한 동료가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프로젝트를 망치고 하나님의 목적에 대해서 단 하나도 이해하지 못하는 신입, 또 새내기에 불과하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는 이런 우리 속에 중요한 당신의 소원을 두시고 우리가 행하도록 하실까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비슷한 말씀을 요한복음에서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십칠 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시매. 아멘. 이 구절의 핵심은 일을 한다에 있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말씀을 읽고 나도 예수님처럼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해야지, 하나님께서 열심히 행하시니까 나도 행해야지 라고 합니다. 그러나 정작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은 사랑의 관계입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이 말씀의 핵심은 일하라 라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일에 내가 참여할 수 있는 권한이 있다, 아버지와 아들의 사랑의 관계를 암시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 차려두신 이 밥상에 우리가 숟가락을 얹음을 통해서 그분과 함께 식사를 준비하는 그 관계의 회복의 기쁨을 누리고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밥을 먹으면서 교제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지금 어떠한 가정에 있든지 어떠한 직장 가운데 있든지 또 우리가 교회 안에서 어떠한 공동체를 이루고 어떠한 직분을 맡고 봉사를 하든지 간에 이미 그곳에 계시고 거기서 능력 있게 효과적으로 일하시는 이 하나님과의 관계로의 초대가 바로 우리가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할 핵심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코이노니아라는 단어로 표현합니다. 만약 이것을 우리가 맛보고 있다면, 하나님 아버지의 관계 속으로 들어갔다면, 지금 내가 열심히 헌신하고 봉사하는 그 가운데 열매가 없다 하더라도, 내가 가정을 위해 열심히 기도했지만 당장 기도의 응답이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이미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 자녀의 삶을 살고 있는 것이며, 그 열매는 나의 눈으로는 볼 수 없지만 현장의 주인이 되시고 이미 그곳에, 그곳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열매 맺게 하실 것입니다. 이 하나님과의 관계에 초대받는 모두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면 닮는다는 말이 있죠. 날마다 하나님과 관계 속에 들어가는 우리는 사랑하는 그분의 성품을 닮아갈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성화된 나의 삶을 통해서 구원의 역사 속에 하나님이 품으신 새로운 영혼들이 나의 삶을 통해 초대되는, 이렇게 밥숟가락 얹는 우리 모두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초대하시기에 우리는 차려주신 밥을 먹어야 합니다. 함께 저를 따라 한 목소리로 고백하겠습니다. 밥을 먹자. 밥을 먹자. 첫 번째로 우리의 매일의 삶의 현장 속에 두신 하나님의 소원을 깨닫고 그분과 사랑의 관계 속으로 초대받았음을 우리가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자주 그리고 또 매일 실패합니다. 내 속에 두신 이 하나님의 소원을 알지는 못하고 우리가 속한 가정과 일터와 또 교회 공동체 속에서 열받는 상황이 생기면 밥숟가락 얹기는커녕 함께 자리에 하고 싶지도 않습니다. 당장 우리의 가정만 돌아봐도 그렇습니다. 이야기는 제가 허락을 받지 않기 때문에 어, 누군지 밝히기는 어렵지만 저 한 집에 사는 한 중년 부부, 그리고 어쩌면 저를 낳아주신 부부의 이야기입니다. 저희 가족 같은 경우에는 밥을 차리는 사람 그리고 먹는 사람이 따로 있습니다. 사실 부부간의 역할을 분담하는 것은 필요한 일이기 때문에 상호 동의가 된 이래로 약 삼십 년간 이렇게 살아왔고 어, 당연한 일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가끔 이 식탁 그리고 밥은 싸움의 원인이 됩니다. 배가 고파질 때, 배가 부를 때는 싸움이 아니지만 배가 고파질 때, 그리고 예민해질 때 왜 밥을 안 차려주지? 라는 생각과 알아서 차려 먹으면 되지? 왜 밥을 차려줄 때까지 기다리지? 라는 이 논쟁이 팽팽하게 벌어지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의 가정생활은 어떻습니까? 가정에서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를 누리고 계십니까? 매일이 생일처럼 서로의 탄생을 축복하고 서로를 응원하는 잔치의 식탁이 벌어지십니까? 아니면 서로 말도 섞지 않고 혹은 더 나아가서 아예 마주치지도 않는 식사 시간이 있지는 않습니까? 또 우리의 일터는 어떻습니까? 나의 일터에서 하나님께서 우리 속에 두신 소원이 성취되고 있습니까? 아니면 내가 하나님을 묵상할 시간도 없이 바쁘게 살아가고 계십니까? 나는 나와 함께 일하고 있는 동료들을 어떠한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습니까? 또 나의 교회 공동체, 우리 구역, 우리가 봉사하는 그 부서와 맡겨진 공동체에서 얼마나 식탁 교제를 나누고 계십니까? 혹은 내가 열심히 했지만 최선을 다해서 나오지 않는 우리 결석자들, 그리고 내가 품은 이 영혼들을 위해 연락하고 노력해도 관계가 거절당하고 또 상처받는 경험은 없으셨습니까? 아무리 애써도 하나님이 주신 사명, 그리고 내 안에 두신 그 소원이 실패로 치닫는 것 같지는 않습니까?
오늘 본문인 이 빌립보서는 바울이 빌립보 지역에 있는 성도들에게 쓴 편지입니다. 빌립보의 교회들은 분열되고 있었습니다. 교인들의 당파심, 이기심, 자만심, 독선 등에 의해서 분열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분열이 치유되기를 바라면서 빌립보 교인들에게 너희가 함께 일해라. 함께 생각하고 서로 간에 섬기고 서로의 관심사에 귀를 기울이고 또 겸손하게 자신보다 남을 더 낮게 여기기를 간청합니다. 그런데 주의할 점은 오늘 본문의 십사 절에 나와 어, 읽지는 않았지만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게 하라 라고 쓰여 있는데 어, 이렇게 명령하기 전에 바울은 먼저 예수님의 사역에 대해서 언급한다는 사실입니다. 모든 성경의 명령 앞에는 무언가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자기 계시입니다. 십계명을 주시기 전에도 하나님께서 무엇라고 백성들을 향해 말씀하셨습니까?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라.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먼저 자신의 구원에 대해 계시하시고 그 이후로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빌립보서의 정수라고 불리는 구간인 그리스도의 찬가, 즉 이 장 오 절부터 등장하는 예수님의 은혜가 앞서서 등장합니다. 빌립보서 이 장 오 절부터 십일 절 말씀인데요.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갖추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당파와 이기심 그리고 독선으로 인해서 분열되고 있던 빌립보 교회에 내려진 우선적인, 처, 우선적인 처방은 너희가 더 많이 일해라, 더 많이 봉사하고 더 많이 헌금하고 더 많이 너희의 공동체를 위해 애쓰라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에게 내려진 우선된 처방은 먼저 예수 그리스도의 식탁, 그분의 은혜 속으로 우리가 초대받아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그분의 피와 살, 그 성찬의 식탁으로 우리를 초대하고 계십니다. 그분은 전혀 열매를 맺지도 못하고 스스로 밥을 차려 먹을 수도 없는 우리에게 당신의 살과 피를 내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아무도 인정하지 않고 아무도 관심이 없는 우리의 삶 가운데 그분의 소원을 두셨고 우리의 손으로 그분 앞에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셨습니다. 이 사랑이 있기 때문에 오늘 본문의 시작인 십이 절은 그러므로 라는 단어로 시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사랑하심으로 그러므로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 없이 하나님의 기쁘신 뜻대로 너희가 할 수 있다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우리의 가정이 사랑으로 연합되지 못할 때 그 가운데 함께 자리하고 계시는 분이 계십니다. 내가 세상 가운데 배고파 굶주릴 때 이런 나에게 밥을 오늘도 차려주고 계신 분이 계십니다. 더 이상 내가 일어설 힘이 없을 때 떡을 떼어주시고 내가 계속해도 계속 시도해도 실패해서 더 이상 나의 사명을 짊어질 수 없다고 생각했을 때 넌 그래도 나의 제자야 라고 부르시면서 생선을 구워주고 계시는 분이 계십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사명을 주시고 우리는 일하기보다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능력을 얻게 되며 그 크신 사랑을 찬양할 수 있는 공동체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제가 집에서 과제를 하고 또 교회 사역을 준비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자꾸 최근에 어머니가 제 방에 들어와서 바나나 먹을래? 이렇게 물어보셨습니다. 그래서 방금 저녁 먹었는데 뭘 또 먹냐 그러면서 안 먹는다 그러니까 한 십 분 뒤에 또 들어오셔서 은빈아 자두 먹어라 라고 부르셨습니다. 근데 이게 저녁 아홉 시가 다 돼서 아, 제가 안 먹는다고 내일 먹겠다고 그러니까 한 삼십 분 뒤에 또 오셔서 그럼 복숭아 먹을래? 라고 저한테 하시는 거죠. 어머니가 제 과제를 방해하려고 혹은 저를 괴롭히기 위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걸까요? 아니죠. 사랑하기 때문에, 이게 맛있기 때문에 계속 먹이고 싶으셨던 것입니다. 이처럼 밥 차리는 게 일이 아니라 사랑의 반응이 될 때 가정은 화목해질 수 있습니다. 또 마땅히 밥을 내가 차려주면 먹겠다라는 것이 아니라 사랑으로 반응하며 도와줄 때 화목을 이룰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이미 우리에게 넘치는 밥상을 먼저 차려주신 분이 계심을 우리가 깨달을 때 가능합니다. 그분께서 하셨기 때문에 그분과의 사랑의 관계 속에서 그 안에서 우리는 행할 수 있습니다. 제가 배우던 교수님께서 최근에 이찬수 목사님을 뵐 일이 있어서 잠깐 대화를 나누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교수님이 이렇게 물으셨다고 합니다. 어, 목사님, 설교 준비하기 너무 힘들지 않으세요? 사역도 많으시고 교회도 엄청 크고 신경 쓸 일도 많을 텐데 어, 설교 그렇게 많이 하시기 힘들지 않으세요? 그러자 이찬수 목사님께서 이렇게 답하셨다고 합니다. 설교 준비하기 힘들면 하나님이 악덕 고용주가 되는 겁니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은 하나님이 악덕, 악덕 교육주, 고용주가 되셔서 우리를 부려먹으려고 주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아들 그리고 그분의 딸이 행복하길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지금 나를 어떻게 보시나, 내 사역, 내가 맡고 있는 것들, 나의 일상을 어떻게 보시는가를 생각할 때 그분께서 나를 기뻐하시고 나를 괴롭히려는 것이 아니라 밥을 먹여주고 싶다는 생각을 잃어서는 안 됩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너를 인정한다. 정말 수고한다. 이렇게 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백 퍼센트 확신할 때 우리는 행복하게 가정사역을 할 수 있고 일터에서 사역을 할 수 있고 교회 사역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혹시 이 중에 긴 신앙생활로 인해서 지치신 분이 계십니까? 봉사와 헌신은 하지만 더 이상 기쁨이 없는 분이 계십니까? 그렇다면 이 시간 예수님의 식탁 초대에 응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오늘도 결코 스스로 밥을 차리지 않는, 아니 스스로 해먹을 수 없는 우리를 초대하고 계십니다. 이 초대에 응하여 그의 식탁에 앉아 밥을 먹는 자는 다시 일어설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이 차려두신 이 넘치는 은혜의 식탁을 나누는 공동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우리의 가정이 함께 밥을 먹고 또 신앙의 교제를 나눌 수 있는 공동체 되기를 원하고, 그래서 우리가 가정에서 매 식사를 같이 하고 식탁을 함께 할 때마다 기쁨의 잔치가 열리기를 소망합니다. 또 우리 교회 지체들과 함께 참 식구, 그러니까 밥을 함께 먹고 평일에도 같이 교제하고 격려하는 가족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 성탄의, 성찬의 식탁을, 이 복음을 세상 가운데 내가 맡겨진 자리에서 같이 놔두고 초대할 수 있는 그리스도의 편지로 생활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살다가 우리 안에 착한 일을 행하신 주님께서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하면서 그날에 영원한 천국 잔치의 그 식탁에서 함께 먹고 마시며 즐거워하는 우리 모든 동산교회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우리나라에서 수요 예배가 어떻게 시작되었는지를 나누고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수요 예배는 선교사님들에 의해서 세워졌습니다. 그 중에 한 명인 어, 헨리 아펜젤러라는 선교사님이 계신데요. 한 아담한 가옥을 매입해서 오늘날 정동제일교회 모태가 되는 베델 예배당을 세웁니다. 천팔백팔십칠 년 시월, 그리고 그곳에서 처음으로 예, 첫 예배, 그리고 성찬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이후 이분께서 세우신 배재학당에서 기독교 교육을 통해 양육받던 이 학생들을 중심으로 세례를 받는 사람이 점차 늘어났습니다. 이들은 늘 복음에 목말랐습니다. 도대체 자기 자신을 나를 위해서 버리셨다는 그 예수님은 누구신가? 내 삶을 향한 그분의 소원이 있다는데 그것은 도대체 무엇인가? 이런 목마름으로 인해서 그해 십이월 사일 아펜젤러는 학생들을 중심으로 수요일 저녁 기도회를 열었습니다. 이것이 우리나라 최초의 개신교 수요 예배가 된 것이죠. 처음에는 배재학당의 학생들과 또 세례를 받은 성도들의 갈급함으로 시작했기 때문에, 어, 수요 예배는 주일 예배와 달리 이들의 모이는 사람들에 의해서 더욱더 진지한 예배가 있었습니다. 이들은 모일수록 신앙에 대해서 더욱더 갈구했고 더 하나님을 깊이 알기를 원했고 더욱더 함께 은혜를 나누고 성도의 교제를 이루기를 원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가 드리고 있는 수요 예배는 어떻습니까? 정말 하나님을 더 깊이 알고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을 것 같아서 이 바쁜 일주일의 중간 수요일의 시간을 내어서 기도하고자 오셨습니까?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한 갈망으로 이 수요일 저녁 교회로 나오셨습니까? 그렇다면 복이 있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 애통하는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긍휼히 여기는 자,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 이들에게 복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떼어주시는 그분의 피와 살을 양식으로 삼고 복음의 은혜를 가지고 세상으로 나아가는 자, 그가 가는 곳마다 이 성찬의 식탁이 되기를, 그리고 복음의 교제의 현장이 되기를, 그의 삶이 천국 잔치를 향한 초대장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길고 길었던 어려움의 순간들을 끝마치고 우리가 천국에 들어갔을 때 가장 먼저 주님께서 우리를 반겨주실 것 같습니다. 그리웠던 그분의 얼굴을 우리가 배웠을 때 우리에게 주님께서 무엇라고 처음으로 물으실까요? 너 얼마나 전도했니? 너 봉사 열심히 했어? 너 수요 예배 안 빠지고 드렸니? 너 매일 큐티했니? 이런 것들을 물으실까요? 저는 그러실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다만 그분께서는 우리에게 어, 너 그 땅에서 생활하면서 나의 사랑을 많이 누렸니? 라고 물으시고는 잔잔한 미소로 우리를 안아주지 않으실까 싶습니다. 이 아버지의 사랑을 기억하며 이 땅에서 지나는 동안 매일 이 사랑의 관계의 초대에 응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위대한 일에 우리가 밥숟가락을 얹으면서 더욱더 깊은 관계를 쌓아가고 또 초대된 이 하나님의 밥상에서 먼저 밥을 먹으면서 그분의 사랑을 음미하는 것, 그리고 이 사랑이 넘칠 때 나의 말과 행동으로 나의 주변에 표현이 되는 것, 이런 삶을 사시는 우리 모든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